낙지볶음 재료는 낙지, 소금, 배, 당근, 양파, 피망, 대파, 간장, 고추장, 고춧가루, 다진 마늘, 참기름, 설탕, 통깨.
자, 진짜 그 목포 하면 진짜 낙지를 빼놓고는 얘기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아, 오늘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
네, 자, 먼저 채소 손질을 좀 해볼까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그러면 볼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네, 자, 네, 채소를 좀 썰어서, 네,
예, 낙지 볶음에는 이게 필수적으로 양파는 꼭 들어가야 됩니다.
네, 네, 아하, 네,
왜냐하면 낙지하고 이게 파의 성분이 들어있는 거하고 굉장히 궁합이 잘 어울려요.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이거는 아주 채를 친 것보다도 조금 더 도톰하게, 예, 예, 요 정도로, 예,
네, 네, 큼직큼직하게, 네, 낙지를 잘 이렇게 볶아내서, 네, 하려면 채소도 중요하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네, 당근을 또 썰어서, 네,
당근도 어서 썰어서 넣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사각썰기를 해서 넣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조금 미적 효과를 좀 주는 의미로 제가 사각썰기를 하겠습니다.
네, 네, 사각썰기로, 네,
네. 이 정도로 썰어서 준비하고 조금 이따 이제 피망을 이제 제일 마지막에 고명으로 올릴 거예요.
네, 네. 아, 피망은 고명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네.
네. 그냥 삼각 모양으로 그냥, 네, 썰어줍니다.
네, 예쁘게.
이렇게. 아, 색깔별로 해서 좀 모양을 내주기가 참 좋겠네요.
네, 그렇죠. 우리 한국 요리는 그 오방색을 빠뜨리면은 이게 좀 먼저 눈으로 먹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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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식은 두 번째 이렇게 섭취를 한다고 그러잖아요.
그쵸. 네. 네.
예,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더라고. 예, 그래서 예, 작은 정성을 드려야 됩니다, 음식에.
맞습니다. 네. 네.
예.
자, 채소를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갈 이제 양념을 한번 좀 볼 텐데요.
네.
네. 자, 양념 뭐뭐 들어가나요? 낙지볶음. 진짜 이 본고장에서 배우는 정통 낙지볶음 양념.
네. 맨 처음에, 네,
자, 저는 잘 보고 배우겠습니다. 요게, 네.
간장은 맨 먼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네.
네, 낙지가 한 3마리 정도면은 간장이 한 2스푼 반 정도.
네. 네.
그리고 또 이게
간장. 그리고 요게, 네. 설탕인 것 같은데요.
단맛을 좀 내야 돼요.
네.
그래서
자, 설탕입니다. 네.
네, 한 두 스푼 정도 조금 달아야 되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고추장.
고추장이 또 들어가고요.
네,
네.
고추장이 한 큰술하고
네.
반 정도.
한 큰술 반 정도. 네.
그리고 빠져서는 안 되는 또 참기름
참기름이 또 들어갑니다. 네.
큰술을 한 큰술 정도.
네.
그리고 네, 마늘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네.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그 가정 양념이 좀 들어가네요.
그래서 네, 그렇죠. 가직 양념, 마늘은.
네.
그리고 이 마늘은 저희 요리에는 빠져서는 안 되는 아주 대단한 맛을 내는 그래서 저희 나라의 향신료는 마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우리나라의 대표 향신료 마늘 빠져서는 안 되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선생님께서 바로바로 다져서 쓰는 법을 또 알려주셔서, 네.
네, 고춧가루. 네, 그래서 고춧가루 좀 넣으시고 마지막에 들어가고요.
네. 네. 그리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재료들은 다 들어간 건가요?
예, 다 들어갔는데요.
네.
마지막 한 가지 남아 있어요.
아, 네.
이제 여기에 조금 약간 무른 맛이 있어야 볶을 때, 낙지볶음 할 때 같이 잘 섞여지거든요. 그리고 또 아까 설탕도 들어갔지만, 그래서 배즙이 좀 필요해요.
네. 네.
배를 넣으면 더 감칠맛 나서요.
아, 더 달큰하고 좀 시원한 맛도 주고, 네.
예, 맛있죠. 예, 그래서 배를 준비한 거를 제가 이걸 강반에 갈겠습니다.
요거 믹서기에 그냥 이렇게 후루룩 갈아도 괜찮지 않을까요?
낙지볶음에는 이게 배에 살을 같이, 예, 알갱이까지 넣어서 하면은 더 감칠맛이 있죠.
네. 아하. 요리에 따라서 또 조금 다르군요.
예,
하지만 낙지볶음은 아무래도 강판에 가는 게 선생님의 경험상은 더 좋더라.
예, 예, 그죠. 예, 그래서 이 정도로 해가지고 제가 넣어 보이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어우, 잘 갈아낸 배즙이 들어갔습니다.
쪽으로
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잘 또 섞어 주시면 되고요.
네. 네.
이제 먼저 이제 이렇게 해놓고 야채를 먼저, 예,
네. 아, 우리 썰어놓은 채소들이 들어갑니다. 네. 자, 다 넣나요? 아니면 요거는 나중에 이제 모양을 내는 데 내신다 그랬으니까.
네, 그렇죠. 이제 먼저
네.
당근, 양파, 네.
당근 넣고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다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들어갈 거는 이게 대파 조금 하고요.
네. 네.
이제 파프리카.
아, 대파는 다 넣지 않고 일부만 하고, 파프리카는 따로 나중에 이제 고명으로 얹어내기 위해서 남겨두겠습니다.
예, 예, 그죠? 네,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잘 섞으셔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불로 가서 먼저 이제 볶아야 되는데, 볶기 전에 낙지 손질을 해놔야 되겠죠.
네. 자, 그럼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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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볶기 전에 낙지가 이제 나옵니다. 네.
예,
아, 야, 요거 지금 요 안에 들어있거든요.
예, 예, 깜짝 놀라셔.
목포에서 갓 올라온 거죠?
예,
네. 어우, 야, 이거. 아우, 이 낙지가 정말 목포 하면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네,
물 만난 낙지는 과연 어떤지. 야, 이 살아있는 낙지.
예, 네,
아, 잘 봤습니다. 아니, 그 낙지 호롱구이도요.
네,
정말 맛있겠습니다. 아, 군침이 도는데요. 자, 그럼 이제 이 싱싱한 낙지를 한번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손질을 좀 하면 될까요?
네.
우와.
자, 이거는 이렇게 낙지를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넣으면은 이게 머리에 들어가요.
네. 아, 그렇네요.
그래서 이게 검지로 살짝 밀어주면 이게 이렇게 나와요.
네. 아, 안에 내장이.
예, 그죠? 예, 나오죠?
네네네.
그러면은 이렇게 잡고 요것만 잡아 떼면 돼요.
네. 아하.
예, 이렇게 이게 먹통이라는 거죠.
네.
먹통.
네네네.
자, 요거를 이렇게 됐으면 이게 지금은 밀가루로도 많이 씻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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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옛날에는 어르신들이, 저는 어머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만 지금 제가 하거든요.
네. 네.
이게 천일염이에요. 소금.
천일염.
이걸로 넣어서 이렇게 뽀득뽀득 하면은
조물조물, 네. 네.
이게 가장 좋은 게 뭐냐면요.
네.
이 낙지 발 속에 흡반이라고 있잖아요.
네네.
이 사이에 그죠?
불순물들.
예. 뻘에서 사는 애들이라, 예, 그거 깨끗이 씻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지어낼 수가 있어요.
아하.
그래서 요 정도로 해가지고 흐르는 물에 씻으면 됩니다.
네.
예, 물, 예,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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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물에 한번 좀 씻어내 보겠습니다. 네. 훌훌훌. 댁에서는 이제 흐르는 물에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죠?
예,
아, 네.
이렇게 예, 하면은 속에 그 흡반에 이물질들이 다 제거가 되죠.
네. 네, 이렇게 손질을 해놓고요.
예, 예, 예.
그럼 이제 이대로 볶아내나요, 선생님?
이제 데쳐야 되겠죠.
아, 바로 볶진 않고, 네.
물을, 예, 그렇죠. 바로 들어가면은 물러져서 이게 다른 야채 양념까지 이게, 예, 그렇죠.
아, 네. 물러질 수가 있군요. 묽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수분을 데치면서 좀 빼주는, 네.
예, 예. 네, 그래서 여기에 제가 한번 데쳐 보겠습니다.
네, 자, 펄펄 끓는 물에, 자, 네.
예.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데칠 때는 뭐 소금이라 그런 거 간 안 하셔도 돼요.
아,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네.
자, 데쳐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뒤에 어차피 볶을 때 다시 한번 익혀지기 때문에, 그죠?
네. 예, 살짝.
많이 데치지 않아도 되겠어요.
그렇죠. 넣었다 빼면 되는 거죠, 그냥.
네.
그래도 안 데치면은 이게 수분이 너무 많아서 요리하기가 힘들어요.
네. 이거 뭐 넣었다 빼면 되는 거죠. 네.
예, 그렇죠. 이 정도로만.
살짝만. 네.
예, 그래서 식혀 놓으면 되죠.
어우, 탱탱합니다.
예.
탱글탱글해요. 네. 자, 이렇게 살이 잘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데쳐서 놓고요.
네. 네.
이제 야채를 볶을 겁니다.
자, 채소를 먼저 한번 볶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좀 이게 불이, 그래서
아니, 또 많은 분들이 이 요리를 또 드셨다면서요.
네, 그렇죠.
네.
저희 그 전직 대통령님 두 분이 다녀가시고요.
네네.
국무총리, 국회의원님들은 다 저희 집 음식 맛을 많이 보셨죠.
네. 아, 그래요?
예. 그거 뭐겠어요, 목포가.
네.
그 정도로 정말 그 서해 바다에서 그 나온 낙지 외에 정말 많은 식재료들이 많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걸 드시러 지금도 줄을 잇고 있어요.
네.
토요일이면 한번 오세요.
아우, 저도 진짜 꼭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네.
전직 대통령님들도 몇 분이 오셨다 그러니까, 아우, 그렇죠.
그죠? 자, 요때 이제 낙지를 넣습니다.
예. 네. 낙지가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요때
네. 아니, 선생님께서는 또 요리하실 때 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들이 좀 있으신가요?
그 요리는 참 몰입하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것을 하나 요리를 완성을 시키더라도 정말 그 모든 정성과 그 상대방이 드시는 그 배려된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좀 불을 좀 줄여 놓으시고 이제 마지막에 고명을 이제 올려서 낼 거예요.
오. 네. 네.
예.
자, 요 고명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미리 썰어놓은 파프리카, 그리고 대파.
그죠?
네, 이렇게 올라갑니다.
예. 색감이 참 중요하다고 그랬죠.
네.
예. 그래서
자, 그냥 먼저 붉은색에 노랑 빛깔이 올라가니까 보기에도 참 예쁩니다.
네. 그렇죠.
네. 진짜 누가 나를 위해서 낙지를 촥 내주면서 이게 그렇게 몸에 좋고 진짜 쓰러진 소도 이렇게 세우는 거라는데 특별히 준비했어 하면 얼마나 행복해지겠어요.
네. 네. 예. 예. 자, 이 정도로 해서 이제 볶음이 다 됐습니다.
네. 자, 그럼 저는 완성 그릇을 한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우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건강해지는 느낌. 네. 아이고, 진짜. 예. 이 낙지볶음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 여자분들도 특히 낙지볶음은 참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네. 어우, 자. 자, 이렇게 해서 정말 그 목포, 그리고 목포의 맛 하면 빼놓을 수가 없는 낙지.
네.
네, 그 낙지로 만든 낙지볶음 완성됐습니다.
오늘의 요리, 낙지볶음과 낙지 호롱구이를 복습해볼까요? 낙지볶음은 우선 낙지 내장을 제거하고 소금으로 문지른 뒤 찬물에 헹궈주세요. 그런 다음 끓는 물에 낙지를 넣고 살짝 데친 뒤 한 입 크기로 썹니다. 간장, 설탕, 고추장, 참기름, 다진 마늘, 고춧가루, 배즙에 채 썬 양파, 어슷 썬 대파, 사각썰기한 당근을 골고루 버무려주세요. 달군 팬에 양념한 채소를 넣고 볶다가 낙지를 넣고 골고루 볶습니다. 여기에 삼각썰기한 피망을 넣고 가볍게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그릇에 보기 좋게 담으면 낙지볶음 완성! 낙지 호롱구이는 먼저 낙지를 끓는 물에 살짝 데친 뒤 참기름과 간장에 버무려 10분 정도 재웁니다. 작은 크기의 대파에 낙지머리를 꿰어 이쑤시개로 고정시킨 뒤 다리를 돌돌 말아 고정시켜주세요. 달군 팬에 낙지를 올려 초벌구이한 뒤 간장, 참기름, 다진 마늘, 생강즙, 고추장, 고운 고춧가루, 조청, 배즙, 채소 효소, 설탕을 섞은 양념을 발라가며 구우면 낙지 호롱구이 완성! 오늘의 요리, 낙지볶음과 낙지 호롱구이로 건강 살리는 영양밥상을 꼭 차려보세요.
낙지볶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들야들 하죠.
아주 야들야들 탱글탱글하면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맛 있죠.
예, 예. 네, 그죠.
약간 매끈하면서 약간 달콤하기도 하면서 또 그 낙지가 이렇게 익혀지면서 주는 그 풍부한 감칠맛이 있거든요.
네, 네,
그 감칠맛이 쫙 이렇게 나면서 식감은 너무나도 야들야들 탱글탱글하니까 아, 정말 맛있네요.
네, 네.